전투력이 삼만 이천 투력이 가려면 이런 것도 진짜 솔직히 말해서 싹 다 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그런 것들을 좀 해볼까? 컬렉 위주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맞춰볼까? 두렵다. 그냥 강화석을 사기를, 사고, 사기 시작했다. 근접명중. 이거 해야겠어. 근접명중. 구짜리. 이거 황무지 투구 얼마야? 이거 못해. 비싸. 잠깐만. 아우, 이것도 못해. 송건이단의 도끼? 이게 매물이 없어서 이걸 못하겠더라. 야른의 단검. 뭔가 제작되는 것도 있다, 있었던 것 같은데. 푸른 서슬 갑옷 칠짜리네. 이거는 제작이 되잖아요. 이것도 한 세 개 만들어서 할 수 있잖아. 세 개 정도 만들어야 칠을 띄우기 힘든데. 푸른 서슬. 그래, 이게 방사켜, 이거를 해야겠다. 푸른 서슬 이거. 겨우살이 더, 갑옷. 이거 육짜리 띄워야 되네? 잠깐만, 이거 그러면 사고. 육 띄우고 근접 회피 서른의 단검. 이것도 제작되죠? 이거 육, 육만 띄우면 되잖아. 육 띄우는 거 뭐 일도 아니니까. 제발! 제발! 뭐? 근접 회피 올라갔고. 이게 내가 보니까요, 회피 쪽으로 컬렉을 하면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더라고. 이게 생각보다 오가 잘 안 뜨는데, 아씨, 나 이거 사, 사 이렇게 착용하고 싶다. 목걸이 <laughs> 삼 분이 안 돼요? <laughs> 야, 너 벨트나 찔러! 제발. 뜨자! 떴다. 가자! 사! 떴다. 아이씨. 제발! 흐흐가 비장하지? 이게 얼마짜린데. 짜증나네.
초록이! <laughs> 아무 말 안 하고 있어 무서웠대. 왜요? 제가 아무 말 안 하면 무서워요? 일단은 겨울의 반지는 이제 졸업했어. 저거에서 이제 안 올리면 돼. 겨, 발키리만 사에서 오. 그것만 딱 쓰면 될 것 같아. 열네 개만 더 사서 세 개를 만들어서 한번 가볼까? 일단은 삼 이상은 써야 될 것 같아요. 나도 로저처럼 육짜리 쓰고 싶은데 그거는 내 운에 안 나올 것 같고. 초록아, 난 네가 이렇게 게임하는 게 위로가 된다. 야, 위로가 왜 되냐? 만류도 모자랄 판에. 어? 가자, 씨. 전투 목걸이 비각인으로 가보자. 근데 그것도 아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까지 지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월드 컨텐츠가 나오잖아요. 월드, 월드 컨텐츠가 나오면은 이제 거기에서 꿀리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삼만 이천 투력은 돼야 내가 족밥 소리는 안 들을 거 아니야. 아이. 하! 바이바이. 야, 이거 어떡하지? 일이 점점 커지는데? 그러니까 저거 오짜리를 그냥 사, 사, 살까봐. 이거 사만 다이 하면은 내가 딱 사겠는데. 이거. 발키리 전투 목걸이. 내가 지금 세 개, 네 개, 네 개 날렸나? 네 개 날렸으니까. 만 다이아 날린 거잖아. 저거를 찌르는 것보다 저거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니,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하려면은 그게 나을 것 같아. 나 스트레스 받으면 다른 거 찌를지도 몰라. 살 때 사더라도 만약 저거를 오만에 계속 판다. 그럼 그냥 내가 살을 띄울게요. 나 살은 띄울 수 있거든. 그냥 사는 게 떼올라다가 떼올라고 하다가 배가 더 커질 텐데. 저는 오는 못 띄우고 하게 되면은 사 정도는 띄울 수는 있거든요. 전에도 사는 띄웠는데 내가 욕심 부려가지고 안 했던 거라서. 누나, 난 사실 누나가 저걸 오만에 사도 사는 게 좋겠어요. 저거 기다리면서 또 날릴 거 <laughs> 생각하면 일락 이상 날릴 거고 열받으면 그 이상 날아갈 것 같아. 이제는 문어가 날 너무 잘 알아서. 아이, 근데 이거 솔직히 오만 원 조금 오바잖아. 아니, 사만 정도에 사겠다 이 말이야. 많이 깎는 것도 아니잖아. 사만에 못 팔아? 야, 그러면은 그냥 제작을 해? 제작을 해서 띄울까? 한 열 개면 띄워질까? 지프로님 열 개를 띄우기 힘들까요? 한 개 만들려면 한 이천오백, 이천오백 다이아 정도? 어, 재료가 거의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그럼 열 개면 삼만. 이미 만 다이아 날렸고, 그럼 사만. 그냥 사요? 그냥 깎지 말고 사? 하지 마요, 누나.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초록이! 이 점 팔 아니면 사지 마세. 목걸이가 없다고, 지금! 초록약지 않게 현명한 가금 하려고 아니야? <laughs> <laughs> 야, 띄우자. 아이씨, 못하겠다. 안 깎아주면은 나 그냥 띄워. 아휴. 아니 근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띄운다고 했을 때는 그냥 내가 띄웠, 띄웠다는 그, 그런 만족감이나 뭐 이런 게 있잖아. 그치? 사나 온다. 어차피 사 정도는 내가 띄워요. 아, 사는 눈 감고 띄워요. 진짜 발가락으로 움직여도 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뭔 개소리야!
어쨌든 제가 이거를 지금 맞추고 나면 더 이상 당분간은 바꿀 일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쟁, 쟁하기 전에 좀 맞춰놓고 싶어요. 에라이! 하고 만다 내가 씨. 안 깎아줘? 연락이 없어? 어, 그거 팔리나 보자 씨. 아, 초로 누나 아니면 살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저거 나 말고 살 사람 없을 텐데 내가 봤을 때는 조용히 내가 사는 거를 기대하고 있을 수도 있어. 내가 이거 혹시라도 안 뜨잖아요? 저거 안 사요. 조용히 지켜보고 있을 수도 있어. 얘가 어, 살 것 같으니까 내가 어, 얘기하면 딜을 해야 되니까 뭔지 알지? 혼자만의 피셜은 맞지? 일곱 개면 뜨겠지? 지금 마이너스 얼마? 와, 내가 원래 이까지는 잘 띄웠는데. 이런. 초록이! 어, 이제 못 사. 왜냐면 너무 깊어서 <laughs> 못 사. 아니, 내가 저거 그런 파템을 팔만 다이아에 쓰는 거예요. 이미 발키리 목걸이 꽃에 다른 거 안 보이시는데. 어머, 정답입니다. <laughs> 그냥 사자. 계속 찔러서 다이아 날아가는 거 아깝다. 계속 지르다가 사만이라서 오십사만이 날아갈 것 같다. 이거 투표 어떻게 하는데? 자, 여러분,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발키리 목걸이 오강 오만에 산다 안 산다, 산다 안 산다 투표해주세요. 자, 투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산다가 오십오 퍼센트 앞서고 있습니다. 안 산다에 투표했대. <laughs> 현재 산다 오십사 퍼센트. 이 음악이 끝날 때까지만 투표를 받겠습니다.
오십이 퍼센트 산다가 줄어들고 있어요. 오십일 퍼센트. 이게 계속 준다. 명중 나는 스킬로 죽일 수 있어. 넌 비싸면 돈 쓰지 마라, 초록양. 오십일 퍼센트. 이거 오십 퍼센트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삼십 초. 오십 퍼센트! <laughs> 어, 다시! 안 산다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십일 퍼센트예요. 역전! 안 산다의 투표가 오십삼 퍼센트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안 산다 설문조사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와, 알았어요. 안 살게요. 그러면 저거는 사지 않고요. 제가 그냥 삼 강이나 사 강 띄워서 쓸게요. 강화에서 띄우자도 투표를 하자고? <laughs> 여러분, 강화에서 띄우자도 투표를 해요? <laughs> 삼 강에서 스타 스타 하고. <laughs> 이렇게 알았어. 이거 재밌네. 강화는 할 거야.
방제 세계 최초 민주주의식 투표형 과금러.
예, yeah, 우리 뭐야니 소중한 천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커뮤니티 Let's go!
그리고 잠시 후.
사 강 칠십이 퍼센트로 사 강을 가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되네. <laughs> 삼 쓰자. 제 투표 어때? <laughs> 투표는 한 번이야. 그러니까 투표를 신중하게 했었어야지. 여러분, 투표는 뭐라? 신중하게 해야 된다. 가자. 난 이미 삼만 다이아 넘게 들어갔습니다. 나르자 마라. 사 아니면 오! 가자! 오만에 올리신 분 보고 있어요? 나 오만에 안 뛰었다고. 삼만 오천 다이아에 뛰었다고. 내가 말했지? 사만에 사겠다고. 나 오천 다이아 굳었어요. 적당히 호구로 봐야지. 내가 호구야? Oh, no! 다행이다. 아, 땀마. 이거 진짜 영화 같았다. 뭔지 알지? 이거, 야, 아까 전에 딱, 아, 막 이거 있잖아요. 막 보라색으로 막 뜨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와, 씨. 싸게 뛰었다.